예레미야 50장 1절부터 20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어제 본문의 내용과 같은 구성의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멸망할 것이고 이스라엘은 회복될 것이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통치와 심판, 그것이 임할 때에 동전의 양면성과 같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심판이 구원의 사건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대적하던 교만한 자들에게는 심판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늘 살펴왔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바벨론의 멸망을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한 대로 갚으시는 그런 심판의 과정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범죄한 그대로, 하나님을 대적한 그대로, 또 하나님의 양떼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린한 대가로서 하나님은 그 바벨론을 멸하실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멸망을 보고 탄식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유가 뭐죠? 아무도 바벨론의 멸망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이 무너질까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반드시 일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불가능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땅에는 농사 짓는 사람이 다 사라질 것이고, 비옥했던 땅이, 마른 땅이 황무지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 보시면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행한 대로 보복하시고 행한 대로 갚으시는, 이 행함을 반복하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에 지금 나타나는 결과들이 내가 이전에 했던 삶의 그 행위들, 그것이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나아가는 방향을 수정하지 않으면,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결국은 내가 지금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 모든 삶의 행동들의 결과를 결국은 내가 먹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바르게 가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 사명 감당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탐욕과 내 쾌락과 내 육신의 정욕대로 가고 있지 않는지, 내가 지금 힘이 있을 때는요, 잘 깨닫지를 못합니다. 아직 힘이 있고, 아직 건강하고, 아직 권력이 있고, 아직 영향력이 있고, 아직 돈이 있을 때는요, 깨닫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내가 바로 가고 있는지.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이 심판의 원리를 우리가 다시 한번 잘 기억하고, 내가 이대로 가다가 심판받는 건 아닌지 우리가 우리 삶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17절 이하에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17절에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6절에서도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다 그러면서 자기 양떼를 향한 긍휼의 그 마음을 내비치신 적이 있죠. 오늘 말씀에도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다 동일하게 반복을 하시면서 11절에 나의 소유라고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편 135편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다 그랬잖아요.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다. 오늘 말씀에도 나의 소유고 나의 양떼다. 내 흩어진 양떼다. 소유라고 하는 것은 왕의 소유를 말하는 것이죠. 세굴라는 왕의 가장 값진 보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아끼는 존재가 이스라엘이고 하나님께서 가장 귀중하게 여기는 존재가 바로 유다 백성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소유된 자기 백성들, 자기 양떼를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바벨론이 남유다를 멸망시키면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던 것처럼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도 반드시 멸망당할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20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소유, 자기 백성, 자기 양떼를 용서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죠. 용서하시겠다. 죄를 찾아도 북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죄를 찾아도 찾지 못하겠다. 남유다의 죄를 다 찾아본다 해도 흔적도 찾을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용서하셨다. 죄를 찾을 수 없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과 완전히 회복된 관계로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회개했다는 뜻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전히 용서했다는 뜻이고, 그래서 하나님과 자기 백성이 온전한 관계의 회복을 이루는데요. 그 회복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고 날마다 회개하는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 주님과 완전히 딱 붙어서 동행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죄의 용서가 모든 관계의 회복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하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이 임할 때에 우리 안에 놀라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이죠. 언약. 하나님의 언약. 내가 너를 용서하겠다. 내가 너를 새롭게 하겠다. 내가 너를 들어쓰겠다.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회복의 약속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관계 회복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회복된 관계로 들어갈 때 우리는 사실 모든 복을 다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의 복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돼 버리면 모든 것을 다 누리는 복을 우리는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은혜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주님의 용서하시는 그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자기 소유 삼으시고 자기 양떼로 목자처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원수를, 우리의 모든 대적을 제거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 정말 산더미 같은 문제들을 제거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과 자비와 그 은혜를 오늘 하루도 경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기 소유라고 선언하시고 흩어진 양떼를 다시 모으셔서 다시는 죄를 찾지도 못하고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씀 붙잡고 순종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어진 시간만큼 우리 주님 예수님 닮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들어오면 응답하여 주시는 우리 삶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